자, 다음 순서 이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진행이 좀 빨리빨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의장님 오셨나요? 네, 아직 안 오셨군요. 자, 우리도 대한민국 대표의 또 향토 가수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죠? 누군가? 네. 우리 그 위안부 관계에서 우리 소녀상이라는 어, 노래, 또 성주사지를 시를 표현해서 노래를 더 발표를 하고 멋진 여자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자, 가수 미라 씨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람 타고 흘러가는 저 구름을 내 맘처럼 정처 없이 떠돌다가 어느 기슭에 쉬어갈까. 보고 싶은 얼굴들이 하나 둘씩 떠오르면 그 어느 날 헤매였던 길거리 찾아 나서야지. 바람아 불어라 길 잃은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다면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사랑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안아보자. 자, 바람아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다냐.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사랑했던 사람들을 다시 한번 안아보자. 보고 싶은 얼굴들을 다시 한번 만나보자. 바람아 불어라 길을 떠나자. 어차피 머물 곳은 없지 않다냐. 바람아 불어라 어서 떠나자. 저 구름이 흘러가는 곳으로.
고맙습니다. 아, 앵콜 나오나요? 전 안 나오면 그냥 내려가려고 했어요. 어쨌든 저희가 책, 어, 찾아가는 작은 음악회가 벌써 음, 육 회를 맞이를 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작가음악, 예, 또 발행인이신 김나희 작가님께서 어, 무던히 노력을 해주시는 덕분에 지금까지 이렇게 이어올 수 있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늘 감사드립니다. 또 우리 보령시에도 함께 또 여기에서 이 공원에서 이 샛별공원이라는 데가요. 전에는 이렇지 않았어요. 그쵸? 근데 저희가 여기서 첫 공연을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너무 잘해주셨어. 우리 보령 시민이 전체적으로 다 좋지 않겠어요. 그죠? 앞으로 이런 공연도 자주 갖고 또 버스킹이라든지 저희 빼고도 다른 분들이 오셔서 함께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될 듯해요. 우리 여러분들도 행복하시죠? 네. 우리 여러분들 행복하면 미라도 행복합니다. 자, 제가 이번에는 제 노래 멋진 여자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자, 박수!
최고로 멋진 여자. 나는 나는 멋진 여자. 멋진 여자. 누가 봐도 멋진 여자야. 멋진 여자야. 바람 몰아쳐도 보란 듯이 일어서서 자신감 넘치게 당당하게 살아가네. 멋지고 도도하며 오늘도 꿋꿋하게 넘치는 카리스마로 나만의 행복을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오늘도 떠오르며 신명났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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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로 그때는 나는 나는 멋진 여자. 언제나 변함없이 누가 봐도 멋진 여자. 나는야 멋진 여자. 나는야 멋진 여자. 최고로 멋진 여자야. 나는 나는 멋진 여자. 멋진 여자. 누가 봐도 멋진 여자야. 멋진 여자야. 바람 몰아쳐도 보란 듯이 일어서서 자신감 넘치게 당당하게 살아가네. 멋지고 도도하며 오늘도 꿋꿋하게 넘치는 카리스마로 나만의 행복을 위해 지칠 줄 모르고 오늘도 떠오르며 신명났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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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로 그때는 나는 나는 멋진 여자. 언제나 변함없이 누가 봐도 멋진 여자. 누가 봐도 멋진 여러분. 멋진 여자야.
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가사가 이렇게 때는 좀 나와줘야지. 노래하지. 좋아, 좋아. 자, 저희가 어, 그래도 오늘 샛별공원에 야, 나는 이십 명도 안 모일 줄 알았더니 한 이천 명은 모였어. 아이고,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같은 날 안 놀면 언제 놀겠어요, 그죠? 오늘 또 멋진 가수분들 뒤에도 계시니까 함께 즐겨주셔야 돼. 뜨거워서 못 노시겠어요?